안녕하세요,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 자, 뭐 이 냉감 티셔츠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조사마다 브랜드마다 이 원단이 다 틀리고, 또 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브랜드 선호하시는 분, 저 브랜드 선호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밀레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제격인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지금 뭐 따로 설명드릴 것 없이 여기 지금 설명 한 줄로 다 돼서 그냥 냉감 티셔츠입니다. 그냥 쿨넥, 예, 쿨넥, 에리 반팔, 라운드 티셔츠, 예, 멜란지 원단 사용했고 심플한 외관, 라운드, 넥라인 뒷부분 냉감 욕구, 예, 냉감 욕구를 사용해가지고 쾌적한 착용감, 예. 요거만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색상이 이제 두 가지인데, 지금 요 에어라고 되어 있는 색상은 에어가 지금 요겁니다. 요거 지금, 예. 에어는 지금 전 색상이 다 있고요. 전 색상의 전 사이즈. 에어는 100, 105, 110 다 있고, 95부터 다 있고, 블루는 95, 100. 밑에 요거는 이제 블루라고 해놨는데, 리버 블루는 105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에어를 기점으로 95부터 110까지 전부 다 있고, 이 지금 밀레라서 뭐 그런지 이 반팔 티셔츠, 냉감 반팔 티셔츠 출시 가격이 뭐 8만원, 8만원, 79,000원, 8만원입니다. 네. 뭐 어쨌든 간에 뭐 거품 물고 나왔던, 뭐 개거품 물고 나왔던 샴푸를 뭐 물고 나왔던 간에 어차피 뭐 지금 8,900원이니까, 자, 의류 이거 얘 지금 상품평 한번 보시려면은 여기 지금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요 밑에 보면 이 치면은 지금 뭐 가격이 또 뭐 2만원짜리 있고, 뭐 요거보다 좀 더 비싼 지금 방금 들어간 세트 좀 더 비싼 뭐 9천 몇백 원 뭐 있고 한데, 여기 지금 여기 그냥 클릭하시면 상품평 한번 보고 구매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다 만족이고 뭐 아주 좋고, 자, 뭐 괜찮은 뭐 시원한 소재, 빠르고 좋고 빠르고 좋아요, 뭐 라벨 떠나서 더 고급스럽고 얇고 촉감이 좋아, 지금 딱 좋고, 뭐 제가 원하던 냉감 소재고 막 전부 다 막 침 발린 소리 다 해놨었죠. 뭐 장마철 습도도 높고 막 한데 아주 시원하고 필요하고 아주 옷 재질이 가볍고 너무 좋다, 막 너무너무 좋다, 막 그냥 뭐 아예 그냥 뭐 누가 뭐 강제로 적으라고 한 것처럼 뭐 옷 재질이 너무 면하는 나온 너무 좋다, 뭐 땀이 금방 마르니 막 해놨는데 딱 하나 요런 거, 요런 분들 옷에 대해서 상당히 또 이제 민감하신 분들은 요런 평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요런 거. 자, 요거 이제 평소 105 입는데 옷이 작다, 생각보다 작다. 여기 105 입는데 옷이 작았네. 그리고 색깔이 너무 아저씨 같다. 아저씨 같다는 건 상관없어요. 저도 아저씨고, 저도 뭐 나이 이제 뭐 곧 뭐 해 몇 번 바뀌면 저도 나이 뭐 50이고 지금 뭐 저도 아저씨고 제 구독자분들 형님분들이 더 많고 형님분들 거의 70% 80%고 어차피 뭐 아저씨 상관없어요. 이건 상관없는데 가슴이 도드라져서 또 신경이 쓰여. 옷은 너무 얇지만 딴 5분이면 좋고 금방 마릅니다. 습한 재질이라 편하긴 해요. 요분 이제 옷이 좀 작다, 아저씨 색깔 같다, 요런 거 이제 민감하신 분들 요런 거, 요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제가 일부러 이 옷에 대해서 아주 좋다고 할 거면 요런 거 피해버리고 뭐 요런 거 막 전부 다 할 건데, 요런 거 이제 옷이라는 게 상당히 이런 것 때문에 민감해서 제가 무조건 좋다 좋다 할 수가 없습니다. 땅부터 좋은데 이분 그냥 별 세 개라도 그냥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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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제각각 대체적인 거는 그냥 99%가 대체적인 거는 아주 얇고 땀이 금방 마르고 쾌적하고 시원하게 착용한다. 그거고, 얘 같은 경우는 밀레 미메 라운드라고 치시면 돼요. 밀레 미메 라운드, 밀레 미메 라운드. 자, 밀레 미메 라운드. 자, 밀레 미메 라운드라고 치시면은 방금 전에 상품평 많이 있는 거 여기 그냥 치시면은 뭐 여러 가지 사이트가 펼쳐지니까 여긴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밑에 거 여기 클릭하시면은 판매처 24군데가 있죠. 뭐 적립금이라든지 내가 여기서 사면 할인이 더 되는 분들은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여러 사이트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최저가는 일단 패션 플러스가 8,000원대, 그래도 100원이라도 빼가지고 <laughs> 8,000원대, 단돈 8,000원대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밀레 특히 뭐 필요하시거나 밀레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지막 컨텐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